뜨거워. 빨리.
오늘 오늘 날 새겠네.
누나 도연하지 말고.
오늘 일곱 개 불 못 붙여 불 못 붙여.
아 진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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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. 네가 잡아. 아니야? 이거 바닥 대.
이제는 손에 이제 그게 그치 힘이 없어 이제 손 대야지.
어, 이렇게 이렇게?
어, 바닥에 대. 그렇지.
어 그렇지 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자, 하나, 둘, 셋.
무서워. 아빠가 해, 아빠가 해. 왜 그래? 아빠 왜 그래? 뜨거워.
아우 시끄러 죽겠네.
미안해. 뭐해? 이거 할아버지 주무시는데?
음.
옥수수?
혜정이 노래로 할아버지 깨워버려.
뭘 잘못 드신 거야?
몰라. 안 좋은가?
자, 하나, 둘, 셋, 넷.
생일 축 하나, 둘, 셋, 넷. 칠순 축하합니다. 칠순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머니. 칠순 축하합니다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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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뭐야?
다시.
One more time.
이거 내려온단 말이야.
One more time, one more time, one more time.
어, 하나, 둘, 셋, 넷.
칠순 축하합니다. 칠순 축하합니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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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사랑하는 할머니. 칠순 축하합니다. 불 켜요. 안 보여.
칼, 칼 어쨌어, 예정아?
칼 여기 있어 여기.
음.
불 켜, 불 켜.
할아버지는 주무시고.
어, 할아버지는 지금 속이 많이 안 좋으셔.
응.
뭐 많이 잡수는 것 같진 않았는데.
아 뜨거워.
아니, 이거는 뭐고?
이거, 이거는 장난감이고, 걔는 고구마야, 엄마.
혜정아, 칼. 혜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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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정아.
엄마 이거 떨어지는 거
할머니 커팅, 커팅식.
이거 빼 엄마.
어, 카카?
네, 가십시오. 잘 먹겠습니다. 축하드려요. 혜정 할머니 한 조각 드려.
엄마 이거.